자, 안녕하십니까. 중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. 어, 수학 듣기평가 제곱수 암기 이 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자분들 중에 이제 제곱수 암기가 잘 안 되는 제자분들이 조금 있어서 어, 제곱수 암기를 듣기평가를, 어, 수학 듣기평가 제곱수 암기 이 회까지 찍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수를 듣고 제곱수를 적기고, 십일 번부터 이십 번은 제곱수를 듣고, 어, 수를 적는 겁니다. 각 문제당 두 번씩 불러드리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십사, 일 번 십사, 이 번 십이, 이 번 십이, 삼 번 십육, 삼 번 십육, 사 번 이십일, 사 번 이십일, 이십일입니다. 오 번 이십사, 오 번 이십사, 육 번 이십구, 육 번 이십구, 칠 번 십팔, 칠 번 십팔, 팔 번 이십육, 팔 번 이십육, 구 번 이십삼, 구 번 이십삼, 십 번 이십팔, 십 번 이십팔. 자, 십일 번부터는 반대로 하는 부분입니다. 자, 십일 번 사백사십일, 십일 번 사백사십일, 십이 번 백육십구, 십이 번 백육십구, 십삼 번 이백이십오, 십삼 번 이백이십오, 십사 번 이백오십육, 십사 번 이백오십육, 십오 번 이백팔십구, 십오 번 이백팔십구, 십육 번 사백팔십사, 십육 번 사백팔십사, 십칠 번 칠백팔십사, 십칠 번 칠백팔십사, 십팔 번 백이십일, 십팔 번 백이십일, 십구 번 백구십육, 십구 번 백구십육, 이십 번 오백칠십육, 이십 번 오백칠십육. 자, 듣기 평가하느라 고생하셨고요. 어, 오프라인으로 이제 시험을 못 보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, 어, 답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 초만 있다가 불러드릴게요.
<laughs> 지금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정답 부르겠습니다. 일 번 백구십육, 이 번 백사십사, 삼 번 이백오십육, 사 번 사백사십일, 오 번 오백칠십육, 육 번 팔백사십일, 칠 번 삼백이십사, 팔 번 육백칠십육, 구 번 오백이십구, 십 번 칠백팔십사, 십일 번 이십일, 십이 번 십삼, 십삼 번 십오, 십사 번 십육, 십오 번 십칠, 십육 번 이십이, 십칠 번 이십팔, 십팔 번 십일, 십구 번 십사, 이십 번 이십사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